제물이 완전히 바쳐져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보세요. 인간의 문제는 삼중적이에요. 인간이 육체가 있고 마음이 있고 영혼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영에는 죄가 있고 마음에는 상처가 있고 쓴뿌리가 있고 그리고 육체에는 질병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때는 육체의 질병도 고쳐주시고 마음의 상처도 치유하시고 그리고 영의 죄악도 씻어주셔서 완전 구원을 해주셔야 제대로 된 구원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실 때 우리 죄를 위하여 예수님이 생명을 십자가에 달아서 바치는 거예요. 그러면 영의 문제가 해결돼요. 예수님이 능욕을 당합니다. 욕을 먹고 뺨을 맞고 가시면류관을 쓰고 더군다나 또 엎드려서 절하다가 일어나면서 얼굴에다가 예수님 얼굴에다 침을 대 받고 왕노릇 해라 이놈아 이러고 하나님의 아들이 그 이상 멸시 천대 조롱을 받을 길이 없을 만큼 심각한 능욕을 당하는데, 그거는 여러분과 제가 받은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한 대가를 예수님이 다 지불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채찍에 맞으셨죠? 우리 육체의 질병을 담당하시려고 그 치유해 주시려고 대가를 지불한 거예요. 그냥 돌 맞아 죽으면 그걸로는 안 돼요. 십자가라고 하는 이 길고 긴 죽음의 세리머니를 통해서 우리의 육체를 위한 대가, 채찍 맞고 매 맞고 우리 마음의 상처를 위한 대가, 그 모든 조롱과 저주와 그 박대 학대를 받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물과 피를 한 방울도 남김없이 다 쏟고, 그래서 이 십자가는 완벽한 제단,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되는 완전한 제단이 된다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이 완전한 제단에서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제가 온전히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그 짐승 제사 끝난 지 2000년 지났어도 나는 예수 믿으면서 구약성경에 그렇게 많이 나오는 제사를 한 번도 안 드렸는데 내가 천국 갈 수 있을까? 걱정하지 마세요. 완전한 예물 예수님이 완벽한 제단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바쳐졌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으로 우리가 영과 마음과 육체가 다 구원함을 받게 됐습니다. 그뿐인지 아세요? 우리는 저주 가운데 있어요. 갈라디아서 3장 10절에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야, 나는 말이야 자유한 사람이야. 내가 가고 싶으면 가고, 자고 싶으면 자고, 먹고 싶으면 먹고, 말고 싶으면 말고, 난 마음대로 해. 그러면서 그저 갈 때 안 갈 때 가리지 않고, 먹을 거 못 먹을 거 가리지 않고, 할 소리 안 할 소리 다 하고 그런 사람들 있죠. 자유한 사람 같이 보이죠? No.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기를 율법의 온갖 가르침대로 기록한 대로 다 행하지 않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 믿기 전에는 저주 아래에 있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해결책이 나오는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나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써 여러분과 저에게 임한 모든 저주를 다 끌어주신 거예요. 저주의 굴레를 꺾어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에게 사람에게서 온 저주, 원수 마귀에게서 온 저주, 우리 부모님부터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집안 내력 같은 거, 이런 게 전부 예수 그리스도의 나무 십자가에 달린 그 저주로 말미암아 해결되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완전한 제단 십자가 아니면 어떡하겠어요? 그뿐입니까? 여러분과 저는 원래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지옥 가야 합당한데 우리 예수님이 지옥 형벌을 대신 받아주셨어요. 구약성경 레위기 16장에 보면 아사셀 염소라는 말이 나와요. 대제사장이 염소 두 마리, 흠없는 염소 두 마리를 골라놓고 제비를 뽑아요. 한 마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한 마리는 아사셀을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을 위하여 제비 뽑은 그 염소에다가는 제사장이 안수기도를 해가지고 여호와여, 우리 민족의 죄악이 이와 같습니다. 1번 죄악은 이것이고 2번 죄악은 이것이고 3번 죄악은 이것이고 모든 죄를 이 아사셀 염소의 머리에다가 다 뒤집어 씌워요. 그래가지고 이 염소를 데리고 광야 깊은 데 가서 버려버려요. 한 마리는 하나님 앞에 번제로 바치고 한 마리는 죄를 짊어지고 광야에 나가서 헤매다가 죽어버리는 거예요. 이 아사셀이란 말이 무슨 뜻이냐면 떠나보내는 염소다, 험한 절벽이다, 완전한 멸망이다, 광야에 사는 마귀다. 이런 해석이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가 다 맞아요. 떠나보내는 염소예요. 이 염소가 깊은 그 광야에 혼자 떨어졌을 때 이 염소가 돌아다니다가 절벽에 떨어져 죽는 거예요. 아니면 완전한 멸망을 당하는 거예요. 광야에 있는 마귀의 손에 넘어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아사셀 염소가 여러분과 저의 죄를 짊어지고 나가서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지옥에 가셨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3장 19절에 보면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랬는데, 이 옥이란 말이 지옥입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 우리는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이렇게 말하는데, 영어 사도신경에는 장사되어 지옥에 내려가셨다가 3일 만에 살아나셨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인된 원본 그 사도신경에도 바로 그 지옥에 떨어졌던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만, 우리 한국 사도신경에만 지옥에 갔단 말이 쏙 빠져 있어요. 보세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예수님이 너무너무 정말 안타깝고 그립고 해서 그 무덤에 새벽까지 쫓아왔던 여인들 중에 마리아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잖아요. 너무 반가워서 예수님 그러고 끌어안으려고 하니까는 나를 만지지 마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못하였느니라. 지옥에 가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너무너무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 사랑하고 그리워서 울고 있는 이 빈무덤 앞에 이 마리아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살아났다 그건 알려주면서 만지지는 마라. 내가 아버지께 갔다 와야 되겠다. 지옥에 가셨어요. 제가 오늘 아침에 묵상하면서 그런 깨달음이 와요. 왜 짐승을 잡아서 물에다가 삶아서 바치지 않고 불에 태웠을까? 이게 지옥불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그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세미한 계획 가운데 그 제사제도가 만들어진 것이 아닌가. 여러분, 그것만입니까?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헝겊 쪼가리 하나 걸치지 않고 알몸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가 입었던 속옷까지 완전히 제비 뽑아서 찢어서 다 나눠 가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과 저의 가난을 담당하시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께서 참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여러분과 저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완전한 제물로 드려지신 겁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완벽한 구원을 준비하셨는데 우리가 이 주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마땅할까? 이 주님을 우리가 어떻게 섬기면 잘 섬기는 것일까? 첫째는 주님이 예비한 걸 다 누려야죠. 속죄, 속건제, 이 거제, 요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이 저주를 벗겨주시고 가난을 벗겨주시고 지옥 형벌을 벗겨주시고 이와 같은 은혜를 입은 자답게 당당하게 살아야 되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공주로 사는 것이 합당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